오늘 행사 이름은 서현문화의집과 함께하는 도깨비장터 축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행사는 경기문화재단에서 후원하는 생활문화 플랫폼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성남 서현문화의 집이 공모에 선정돼서 다행히 선정돼서 진행하고 있고요. 7월, 8월, 9월, 10월에서 매월 둘째 주 토요일 날 7, 8, 9는 성남 서현문화의 집에서 했고요. 오늘은 마무리로 해서 축제 형식으로 해서 옆에 서현 어린이 공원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올 수 있는 것으로 저희가 많이 포커스를 만들었고요. 그 아이들 할 수 있는 체험, 놀이, 그리고 공연, 그리고 벼룩시장 이런 것들을 좀 먹거리까지 해서 준비해서 일단 아이들이 와야 젊은 엄마 아빠들이 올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그렇게 준비했고 7, 8, 9 한 200에서 300명 정도가 와서 했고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밖에서 했는데 오늘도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선생님 봐보세요. 아유, 움직이면 안 돼?
몇 개?
그래요?
어?
아니요. 많이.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젊은 분들이 좀 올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저희가 기획한 게 이제 도깨비장터였고요. 다행히 아이들이 참여하면서 젊은 부모들이 함께 참여하는 행사가 돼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마을 주민이 그 강좌 프로그램 말고 일상적으로 같이 저희와 호흡해서 문화예술을 접하고 함께 나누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려고 고민하고 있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 할 수 있다고. 나 깐난애기 아니란 말이야. 컵받침이요. 고무줄.
재밌어요?
네.
아, 재밌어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만드는 게 쉬워서 좋아요. 피카츄 향이에요.
피카츄야?
피카츄 향 주머니요. 이렇게.
피카츄 향 주머니예요.
같은 동네 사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오셔가지고 공연도 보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많은 체험 활동도 하시는 게 재밌어가지고 좋았어요.
많은 곳에서 이런 생활문화와 관련된 그 문화가 확산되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